광교를 만들고 싶어진 나. 아파트 단지는 기본이죠. 앞에 습지까지 만들어줬습니다. 광교 힐스테이트를 만들어보러 지금 출발합시다. 새 신도시 짓기에 한창인데요. 광교호수공원 근처를 만드는 중이죠. 호수뷰가 쩐다는 이 아파트 단지 좀 제대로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이쪽으로는 주상복합이 있고요. 그래서 더미 건물을 활용하게 됐죠. 지대를 올려서 경사를 만듭니다. 살짝 뒤로 밀고요. 더미 건물 위에 더미 건물 얹기. 적당히 주상복합 느낌만 나면 됩니다. 색깔을 바꿔주고요. 진입로를 구성해보죠. 이런 식으로 주차장 진입로가 바로 나있는 광교 힐스테이트. 땅을 다듬고 지하 주차장 진입로를 만들어줍니다. 바깥으로는 회차로를 만듭니다. 기존 도로와 있고 잡다한 오브젝트를 삭제합니다. 주차장 도로를 이용해 주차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고요. 그러면 아주 잘 이용하죠. 옆 단지에서도 주차하러 옵니다. 경사면을 잘 깎아봅시다. 깔쌈한 타일 표면을 새겨줍니다. 생각난 김에 산책로 쪽도 바닥을 꾸며줍니다. 회차로 안쪽 지점에는 이 더미 건물을 지형 안쪽에 넣어주는데요. 어색한 느낌을 줄여주죠. 경사면 쪽은 옹벽을 만들기 위해서 보도를 이용합니다. 지지대 prop을 가져와 볼까요? 높이를 맞추고 올리면 이렇게 짠! 게이트를 순식간에 만들 수 있습니다. 차선은 미리 없애줍니다. 주차장 입구 뚜껑을 만들어줄 차례. 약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엔 이 prop을 이용합니다. 지하 주차장의 통기성을 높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구멍이 뚫린 것이 보기에는 좋습니다. 옛날에 했던 짓이죠. 간단하게 뚜껑을 만들어 덮어줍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전 영상과 비슷한 흐름입니다. 없애준 차선을 다시 그려줍시다. 애매해진 공간은 화단 prop으로 덮고 그 위에 덤불과 잔디를 깝니다.
나무도 얹어주면 좋죠. 만약 실제로 작동하게 하고 싶다면 모듈 블럭을 넣으면 됩니다. 귀여운 prop들을 넣어줄 차례. 교통콘들을 잊지 맙시다. 배리어로 방지턱 흉내도 낼 수 있죠. 이 공간에는 계단을 넣어줍시다. 디스코드 채널을 통해 받은 로컬 에셋을 이용합니다. 벽을 세우고 패인 곳을 메꾸고 또다시 화단을 얹습니다. 길을 만들어주고요. 나무와 덤불을 마구마구 심어줍니다. 아참, 이런 포인트가 있었죠. 지하 주차장 입구를 꾸며줘야 하는데요. 엠원 탑차가 들어오지 않도록 높이 제한을 걸어둡니다. 그저 보기 좋기 위해서 하는 노가다죠. 밤길이 무섭지 않도록 터널 벽에 조명도 달아줍니다. 모던한 벽 데칼로 prop 위를 덮어주는 것도 센스. 방송 전에 만들어둔 데칼로 이곳저곳에 주차금지 공간을 새겨줍니다. 놀이터도 만들어줘야죠. 이런 부분은 풀 버전을 보시는 걸 강추합니다. Write Everywhere 모드로 텍스트를 두 겹으로 만들어서 입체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로고도 마찬가지인데요. 아파트 건물 벽면에도 똑같이 해줍니다. 괜히 심심할까봐 이삿짐 트럭도 하나 놔줬습니다. 상가 쪽에는 간판도 달아줍니다. 이제 앞쪽 습지도 만들어야 할 차례. 적당한 나무와 덤불, 잔디로 구성하면 될 듯합니다. 무슨 그림을 그리는 것 같군요.
약간의 물웅덩이도 필요합니다. 갈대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잔디로 처리합니다. 거의 끝났네요. 마지막으로 아파트 외벽을 칠해줍니다. 옥상도 덧칠합니다. 아파트를 꾸미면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